7월 5일 일본 대지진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카이 대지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지금 30년 이내 발생할 확률이 무려 70에서 80%예요. 굉장히 큰 피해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지진에 지금 완전히 면역된 지역이 아니죠. 연평균 지금 70회 이상까지 좀 늘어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지진에 대비를 해야 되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. 왜냐면은 내진 설계한 구조물이 16%밖에 안 돼요. 일단은 뭐 또 7월 5일이 아니라고 또 이번 주에도 뉴스가 나왔습니다. 여전히 작가가 7월 5일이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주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, 여러분들. 지진 관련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뭐 대장주는 삼영엠텍이죠. 면진장치로 구조물 보호에 사용하는 구조물 자재를 실제로 매출액이 발생할 정도로 팔고 있다. 저는 충분히 전고점 구간까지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. 7월 5일 이후까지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다. 1차적으로 5,800원 구간대 들어가신 다음에 조정 나오면 5,500원 정도까지 한번 본 다음에 1,500원 구간대 매도하면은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7월 한 둘째 주까지 지진이 나나 안 나나 한번 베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.